어서 오십시오. 굉장히 오랜만에 어쌔신 크리드죠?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지금 잠깐 상황 설명을 조금 하고 갈게요. 지금 내가 교정 치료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갖고 사랑니를 요새 이렇게 좀 빼고 있단 말이야. 저번에도 사랑니를 좀 뽑는 바람에 녹화를 못했었는데 나 어제 또 위에 거를 또 뽑고 왔어. 내가 비발 치료하기 때문에 사랑니를 좀 뽑아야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완전 지금 약간 발음이 새는 거를 느끼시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 완전 호박맨 같이 부어가지고요. 여러분들 힘이 모자라신 분들은 좀 말씀을 해주세요. 볼 한 짝을 좀 떼줄 수 있을 정도로 부었어. 이게 이렇게 부을 줄은 몰랐네. 저번에는 이렇게 안 부었었거든. 볼때기가 너무 한쪽이 많이 부어갖고 좀 발음이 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다가 볼을 씹으면 내가 발음이 어긋나서 볼을 씹으면 굉장히 아프겠지? 조심조심 말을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상황에 대해서도 조금 <laughs> 설명을 할 텐데요. 왜 F제로고 있지? 하고 놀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야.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은 진행 상황을 한 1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 게 녹화 파일이 있었어요. 근데 업로드를 못했어. 왜냐? 사운드가 다 먹었더라고. 사운드가 녹화가 안 됐더라고. 그래갖고 그냥 아주 고요한 녹화 영상이 1시간 정도 녹화가 됐더라고요. 내가 이것저것 만지다가 이렇게 사운드가 빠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 게임을 다시 뒤로 돌리려고 했더니 그게 안 되더구만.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플레이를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휴가 때 사실 내가 논 것도 있지만 이거 다시 플레이한 것도 있다고. <laughs> 봐봐, 8월 4일자로 이렇게 플레이한 게 있죠. 나머지는 나도 이제 치과 치료 다니고 휴가 다 다녀오느라고 인제서야 플레이를 합니다. 어쨌든 긴 말은 제가 다 이제 넘기기로 하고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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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웬만하면 넘기고 갔을 텐데 해양전이라서 너무 재밌었거든. 2편에는 한 1시간 정도 해양전을 할 생각인데요. 다음 영상 편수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 1시간 내로 끊을 것 같아. 그쵸? 1시간 내로 끊어야 다음 영상에 맞춰서 들어가겠죠? 이 오빠, 뭐야, 안 움직여. 오늘따라 좀 끊긴다. 요새 여름철이라서 하드가 좀 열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 좀 끊긴 현상이 좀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도 그래서 막 선풍기 틀어놓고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하지만 여름이 좀 다 끝나간 것 같죠? 말복이 지났지?
발음 어때요? 괜찮나요? 나 한쪽 볼이 돌이 들은 것 같아. 여기다가 막 알사탕, 그러니까 볼 안쪽이랑 볼 바깥쪽 사이에 알사탕이 이렇게 크다란 걸 이렇게 넣어놓은 느낌이야. 너무 불편하네. 이거 한쪽, 나머지 두 개도 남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견딜까? 얼음찜질 계속 했는데도 그렇네요. 그림으로 그려서 보여주고 싶다. 완전 보톡스를 맞으면 이런 느낌일까? 보톡스 맞으면 안 되겠어. 나 이렇게 생길 것 같아. 완전 개구리 왕눈이 시아버지 있잖아. 아, 시아버지가 아니라 장인어른 투투같이 됐어. 결혼을 했나? 장인어른이 맞나요? 헉, 어머, 뭐야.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들린다. 오늘도 우리 오빠는 여기서 굉장히 시간을 낭비하고 있죠. 나 1시간 만에 끝내야 되는데, 오빠! 요새 또 이거 해적놀이 하다 보니까 원피스에 빠져갖고 원피스 요새 챙겨보고 있다고. 근데 언제 그거 따라잡을란가 모르겠어. 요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긴 했는데 저 섬으로 <laughs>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미션이 좀 시작이 되거드랑? 되거드랑? 되더라고. 여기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다 뛰어넘고 플레이를 하느라고 이거 진행 상황이 조금 지금이랑 다를 수도 있거든요. 와우. 오메야. 어머, 이게 뭐야. 나 바탕화면으로 튕겨져 나왔어. 엄청나게 급하게 진행을 하느라고 다 뛰어넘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1시간 정도 분량 채우는 용도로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정박을 하면 되겠지? 엄마, 나 이거 PC 자꾸 멈춘다. 오랜만에 해서 컴퓨터가 보복보복 하나봐. 노래만 계속 나와. 어떡해. 이거 정박한 건가? 멈춰, 멈춰, 멈춰. 배 대, 배 대. 오빠, 나 이거, 어이구. 오늘따라 좀 깨지네요. 녹화 프로그램 때문이기도 하더라고. 녹화 프로그램 전에 바꿨다가 낭패봤어. 완전 깨졌더라고. 그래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Here's to our pirate republic, lads. We're prosperous and free and out the reach of kings, clergy, and debt collectors.
Near 500 men now pledge their allegiance to the Brethren of the Coast in Nassau. Not a bad number.
Truth. Yet we lack sturdy defenses. If the king were to attack the town, he'd trample us.
Then let us find the observatory. If it does what these Templars claim, we'll be unbeatable.
Not that twaddle again, Kenway. That's a story for schoolboys. I mean proper defenses. Steal a galleon, shift all the guns to one side. Would make a nice ornament for one of our harbors.
It will not be easy to steal a full Spanish galleon. Have you one in mind?
I do, sir. And I'll show you. She's a fussock, she is. Fat and slow.
뭐지 이 정적은? <laughs> 배는 여성명사라고 하죠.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를 찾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한쪽 볼이 완전 그 나루토에 나오는 초지같이 됐어.
Jackdaw handles knives. Pinched her from the Spanish, was it?
스페인 놈 것을 훔친 거지.
Aye.
응?
In the midst of a hurricane.
저쪽에 있나봐.
Just before the treasure fleet was smashed against the shore.
엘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 걔네랑 싸워갖고 뺏는 모양이죠.
Was the haul aboard as rich as men are saying?
1,000 times that. I reckon £1 million worth of reals was sunk that day.
아, 근데 이거 내가 게임을 너무 급하게 진행을 하느라고 이거 전투 하는 그게 다 됐는지 모르겠다.
Devil love a hurricane. Might have a dive there one day.
준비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See what we can rummage up.
저 1700m 앞에 엘 데르, 아, 데, 아, 뭐야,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가 있다는 거죠?
Diving them wrecks would be a nice change of pace for us. No need for violent actions against merchants and such.
Well, that's some soft talk coming from a pirate. And as it happens, I mostly agree.
엄마, 이거 바람이 좀 세게 분다.
We'll save the clashing at cutlasses for the military.
엄마, 왜 이래? 날씨 왜 이래요?
And them that get in our way.
5 업그레이드가 현재 선장실에서 이용 가능하다고? 한번 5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놔봐. 놔봐, 놔봐. 어, 됐어? 아니, 놔봐, 놔봐. 놔봐요. 안 되네.
Give me some speed!
선장실에 갈 수가 없군?
All sail! Crowd
미션 중이라서 그런가 보다. 놓을 수가 없네, 키를. 어우, 날씨 좋다. 위험지역이지만 금방 찾아내면 되겠지? 망원경을 사용하여 목표를 찾으세요. 아직까진 나타나는 게 없죠?
Easy as she goes.
천천히 가자고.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No telling what you may find out here.
Like staring through a waterfall.
Don't soil your breeches, lads. I got this.
어디 있는 거야? 어, 저건가? 아니죠? 산타 레오카디아호고요. 숨어있다 갑자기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 뭐 나타나는 게 없다. 어! 저기 뭐 있었어? 저기 뭐 있었어? 아, 섬이다. 섬이죠? 저기 섬? 지읒 발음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교정하면 지읒 발음이 안 된다던데. 아유, 자꾸 이 노래를 불러. 사브라 아우구스타. 쟨 아니고. 어디 갔니? 아유, 자꾸 나 이걸 틀네. 엄마? 저건가? 절로 가보자. 저게 뭐지? 저렇게 큰 배가 저렇게 있다는 거는 나의 관심을 끌려는 것 같은데. 유령선 같이 저렇게 서 있죠? 저거 레벨 몇 짜리지? 어! 저거다! 찾았다! 저거구만. 배 미행하기에. 어디로 향하고 있는 배일까요? 어머, 내 이렇게 너무 빠르게 가지 말자, 미행할 때는.
That ship's a monster. Look at the size of her.
Look at the size.
Aye, and we'd not last long face to face with her.
들키지 않으십시오.
Hear that, Kenway? Keep your distance. We'll strike when fortune favors us.
바보탱구는 날 못 보고 있지? 엄마!
Under cover of darkness, most likely.
엄마! 엄마 빨간 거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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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Aye, you may cover that.
Storm there, Captain! Look back!
됐지, 됐지? 괜찮지?
Loose and catch the wind!
쟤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Loose the mains, half sail!
나랑 나란히 가고 있죠? 와, 배 봐라. 멋있다. 이야, 엄청 커요. 나도 언젠가 저렇게 커질 수 있겠지?
멋있네요. 나 왜 자꾸 노래 트냐? 2입니다. 2. 망원경은 2예요. 야, 1320. 레알 2000.
Ease off the wind! Haul it all sail!
배 하나가 없어졌어.
Mains out, let's go!
먹혔나?
Close down, gallants!
요 앞에 있던 배 하나가 없어졌죠? 얘네 잡고 가자. 저 앞에도 뭐가 큰 게 하나 있다. 저거. 헉, 빅토리아호. 얘네 먹고 갈까?
I think we're clear, sir.
일로와. 장차 해적왕이 될 사람의 배에 탄 것을 환영합니다.
Hostile warship closing!
어휴, 이 파도 봐라.
That's a man of war, sir!
우리 이 쬐매난 배로 버틸 수 있을까?
They're ancient Spanish!
쟤네가 다 또 봤어. 빠져나와.
Every last scrap of duck on the wind!
빠져나와.
Come on, you slugs, man those sheets! We're clear, Captain.
Douse the gallants and royal!
날 너무 의심하지 말어. 그냥 바다에서 한두 번쯤 만날 수 있는 친구잖아.
Studs out! Let's get moving!
어휴, 바다 봐라. 파도 봐요.
Reef the four men, haul in the topsails!
저거는 무슨 배지? 아까 봤던 그 배구나. 이거는 정면으로, 큰 파도는 정면으로 맞서야 됩니다. 정면으로 맞설 게 아니었어. 너무 멀리 사라져버렸어. 저 멀리 있죠? 어떡해. 이거 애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가까이로 가냐. 너 왜 또 난리야. 제 뒤로 갑시다. 입에 뒤로 가요. 쌍두범선 뒤로.
Enemy making for us, sir!
어머야.
Man of war, sir!
또 빨간 거 걸려져? 아, 이러면서 뭐 근처로 가라는 거야.
Spaniards! They're all alone, sir!
어디까지 가야 되지?
I think we've lost them, sir.
Loose all, let's move!
범위가 너무 크죠? 내가 앞쪽에 있어서 그런가 봐. 옆에 같이 가고 있어서 그런가 봐.
Reef in all top!
Reef the main!
저런 배들도 멋있어.
Clew up gallant!
갈레라 빅토리아, 라갈라호. 금속 있는 배들이죠? 금속을 좀 잡아야 되는데. 뒤로 돌아갑시다.
Crowd it all on!
저쪽으로 가죠?
Stunsails, let's ride this squall!
조용히, 아주 조용히 비밀스럽게 돌아가는 겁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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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Furl the mizzen tops!
저 배 뒤로 돌아가자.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 뒷모습도 한번 볼까? 역시 탈 것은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하죠. 포르쉐 궁뎅이에 그렇게 사람들이 열광을 하잖아?
As much sail as you can!
좀 빨리 따라가자. 뒤에 바짝 붙어 봅시다.
Loose tops and royals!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나요? 이거 미행이 이렇게 오래 걸려갖고 어떡해요? 아, 저쪽 저 섬을 향해서 가는 건가? 어디 가는 거지?
Trim the yards off the wind!
엄매야!
Stunsails in! Clew up!
Every last scrap of deck on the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어차피 1시간 분량만 하고 끝낼 게임 세이브이므로 <laughs> 좀 이런 거 안 먹어도 상관없어요.
Douse the royals! Charles Vane.
찰스 베인이야. 아주 무모한 녀석이지?
Reckless as they come.
An old friend of yours.
Not a man I'd call a friend.
응? 아, 저기서 누구랑 만나네?
But he's been doing this kind of work for so long, I can't help but respect the man.
싸우네? 누가 찰스 베인이지? 왼쪽에 있는 게 찰스 베인인가? 화포 피해 범위, 화포의 공격을 받을 때 피해 범위는 무리의 원으로 표시됩니다. 노란색 원은 화포가 떨어지는 구역을 표시합니다. 빨간색으로 변하면 피해를 입게 됩니다. 화포를 피하라 이거지. 우리는 이 고래등 싸움에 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피해갑니다. 이제 빨간 걸 좀 속도를 올려서 가야겠어. 얘네들한테서 피하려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욕이 아니야. 습득하기, 습득하기.
Haul up all the main! They hit us, sir!
너무 세다, 애들. 우리 벌써 조금 깎였죠? 속도를 좀 내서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she's a good sailor.
그렇죠? 오. 아, 뭐야, 우리 공격하는 거야?
Charles Vane slinking off with his tail between his legs.
스페인 배 침몰시키기?
That's good news.
좋아서. 스페인 배가 어마어마하게 많군요.
Bastards! We'll have to deal with this skirmish fast. Forget the galleon and send these interlopers to hell!
어디, 어디야? 포격을 하네. 하지만 나도 포격을 할 수 있다는 거. 엄마? 아이고, <laughs> 시프트를 잘못 눌렀네. 파이어!
Drink! Breaking up!
Fire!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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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Fire! 어디야? 돌아, 돌아. 좋스. 좋스.
Here it goes down to the drink! Down to planks! Fancy out!
빰, 빠바바밤, 빰. 너도 임마 도망칠 수 없어. 좋았어. 버티기 같은 거 없어. 얘는 옆에서 박진 않네. 그냥 숫자가 많은 뿐이네. 아우. 아유, 씨. 조금만 돌아라. 침몰 다 했나? 한 대 남았다. 한 대가 어디 있을까? 저건가?
Ready to fire, sir!
Ready to. 안돼, 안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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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oose all, let's move! Reef in all top!
아직 많이 남았구나. 이 마지막 한 방으로 보내주겠어? 좋았어.
Down they
후, 역시 이 몸이 대단한 선장이구만. 선장이긴 한 모양이야.
She's sailing for that island.
I know the place. A natural stronghold used by a French captain named Ducasse.
디카스란 프랑스 대회가 주둔하고 있는 천연 요새지.
Julien Ducasse, the Templar.
줄리앙?
Name's right, even though he had a title.
템플 기사단? 아, 저 이제 처음으로 만난 거네요.
I know the man.
템플 기사단이라는 속한 남자를, 정식으로 속한 남자를.
And if he sees my ship, he'll know it from his time in Havana, meaning he may wonder at who's sailing her now.
아, 나 뽀를 자꾸 보게 돼.
I can't risk that.
And I don't want to lose that galleon.
진짜 나루토의 초지 같아졌어. 한쪽, 그래서 되게 비교적으로 한쪽이 되게 갸름해 보여.
Let's think on it.
그거 좋다.
Maybe wait till it's dark before hopping aboard.
한쪽이 너무 크니까 다른 한쪽이 되게 갸름해 보여요. 뭐? 아, 중포도 사용 못했어. 나 근데 다른 걸 쓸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옆구리포만 쓰고 있어.
Captain has the helm.
Clews down, catch some wind! More sail!
뭐야, 이거 먹어야 되나?
All sail!
사실 먹을 필요 없죠. 이건 1시간만 하고 딱 그만둘 애기 때문에. 어머, 파란색 그래픽 깨진 거.
다른 거, 다른 거. 드미, 드미. 노래도 없지? 모아놓은 게 없어갖고.
Reef the topsails and gallant!
왜, 왜, 왜? 뭘 부딪힌 것 같았는데? 아, 보물섬 위치구나.
All sail! She'll take it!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아, 꽤 많이 가네요. 오, 이건 뭐지? 헉, 적함? 꽤 많이 가야 되네. 한 명의 미치광이.
Loose topsails, gallants and royals!
쭉 그럼 속도 올려서 갑시다. 어차피 부딪힐 것도 많이 없네요. 아, 우리 배 이거 해적기 너덜너덜해? 왜지? 왜 속도 못 올리게 하지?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그런가? 그래도 우리에겐 지도가 있잖아요. 또 속도 올려보자. 기상이 안 좋아서 그런가? 우리 배 멋있죠? 너덜너덜한 것만 고치면 쓸만해. 어? 저 앞에 뭐야? 오이, 호위함대? 쟤네한테 걸리면 안 되겠지? 돌아서 가자. 어차피 방향도 저쪽이네. 어느 방향으로 가야 빠를까요? 아, 저 뒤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돌아가자.
Edward, we cannot be caught in that monster.
몬스터? What monster?
Ease off the wind!
돌아, 돌아, 돌아요.
Mainmast, bring in the top halyards!
오, 저거 뭐 하는 데야?
To the wind!
Loose all, hearty like!
애들 일 열심히 하고 있어, 너네? 누가 하나 삑사리 났는데? 미션 시작 바로 되네요. 이를 길게 누르면 망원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사실이죠? 아, 나 이래가지고 출근 어떻게 해. 안 그래도 오늘 너 나갔더니 또 뭐라고 하더라고. 아, 이빨이 막 불편한 모양이네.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티가 나잖아.
Gentlemen, as is custom among our kind, we do not plunge headlong into folly on the orders of a single madman, but act according to our own collective madness.
명언 나오네요, 명언.
The object of our Is a square-rigged galleon, and we want her for the advantage she'll bring Nassau.
엘 아르카 뭐 무슨 그 호죠?
So I'll put it to the vote. All those in favor of storming this cove and taking this ship, stomp and shout aye!
그 선을, 그 배, 범선을 훔치기. 아이!
Those who oppose, whimper nay.
아무도 없죠? 역시 사나이들의 여행이야.
Never was the King's Council so unified.
정글의 출구까지 다 갑니다. 아, 나 또 이거 또 이랬네. 또 이렇게 바다로 떨어졌네. 쉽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정말. 아, 오빠 또 오늘 이렇게 후드 쓰고 갑니다. 얼른 올라갈 수 없나? 어느 쪽으로 올라가? 아, 저기 뭐가 있네요. 저기 매달리는 거겠지? 이렇게 안 되네. 안 되네. 이쪽으로 가보자. 아, 여기 준비가 되어 있었네요. 아, 일로 올라오는 길도 있었구나. 저기서 뛰어갔고. 자외선 차단을 조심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거 훔쳐 입어갖고 이거 몇 날 며칠 빨지도 않고 잘 입고 있어. 그쵸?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걸 갈 수 있을까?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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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올라가. 할 수 있어! 아, 잠시만요. 답장 좀 하고. 저녁에 팥죽을 먹으라는 어머니 명령이.